박지현, 안동체육대회에서 벌어진 손수건 해프닝, 팬과의 깜짝 교감에 현장이 뒤집혔다. 그가 손수건을 받아들고 향기를 맡는 순간 관객은 웃음과 충격 속에 빠졌다. 안동체육대회 무대가 또 한 번 화제를 모으고 있다. 무대 위에서 열정적인 공연을 마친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뜻밖의 깜짝 선물을 받아들며 현장을 폭소와 충격으로 몰아넣은 것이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노래와 퍼포먼스를 이어갔다. 그러나 한창 공연 중 이마와 목을 타고 흐르는 땀방울은 무대의 열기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다. 그때 무대 앞줄에 있던 한 젊고 아름다운 여성 팬이 주머니에서 조심스럽게 꺼낸 것은 바로 손수건. 박지현이 퇴장하는 순간 그녀는 재빠르게 손수건을 내밀며 "쓰세요" 라고 외쳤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박지현은 잠시 멈칫한 뒤 부끄러운 듯 미소 지으며 손수건을 받아들었다. 그런데 진짜 놀라움은 그 다음이었다. 박지현은 손수건으로 이마를 닦은 뒤 갑자기 그것을 얼굴 가까이에 대고 은은히 냄새를 맡더니 관객석을 향해 "아주 향기롭네요" 라며 웃음을 터뜨린 것이다. 그 순간 수천 명의 관객들은 폭소와 환호를 동시에 터뜨렸다. 일부는 "대체 저 여성은 누구냐" 라며 웅성거렸고, 또 다른 일부는 "박지현답다. 순발력이 놀랍다" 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무대가 끝난 후 안동체육대회 현장에는 또 다른 화제가 퍼졌다. 바로 손수건을 건넨 미모의 여성 팬 위 정체였다. 지역 주민과 팬들은 입을 모아 도대체 누구길래 저렇게 자연스럽게 손수건을 건넬 수 있었나 라며 궁금증을 감추지 못했다. SNS와 팬 커뮤니티에는 이미 혹시 연예계와 관련 있는 인물이 아니냐, 지역 팬클럽 회장의 딸이라는 소문이 있다 는 추측까지 쏟아지며 손수건 미스터리는 점점 더 커져가고 있다. 연예계 심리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두고 이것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스타와 팬이 무대 위 아래의 벽을 허물고 직접적으로 교감한 극적인 순간이라고 평가했다. 보통 유명세가 커질수록 스타와 팬 사이의 거리는 멀어지기 마련이다. 그러나 박지현은 손수건이라는 소소한 물건 하나를 통해 관객과 웃음을 공유하며 스타와 팬 사이의 물리적 거리를 오히려 따뜻한 교감으로 바꿔놓았다. 이번 안동체육대회의 손수건 사건은 단순한 땀 닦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곧 스타와 팬이 만들어낸 즉흥적 드라마이자 무대 밖에서도 이어지는 진정한 교감의 순간이었다. 관객들에게 남은 질문은 단 하나다. 그 아름다운 여성 팬은 과연 누구인가? 이 미스터리와 함께 박지현의 이름은 다시 한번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다. 웃음과 충격, 그리고 따뜻함이 공존한 이번 해프닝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 안동체육대회 이후 손수건 해프닝의 주인공이 된 여성 팬을 둘러싸고 각종 루머와 추측이 쏟아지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그녀의 정체를 밝히려는 팬들의 열띤 추리가 이어졌다. 일부 네티즌들은 지역 팬클럽 임원의 딸 아니냐는 주장을 내놓았고, 또 다른 이들은 방송 관계자의 지인일 가능성이 있다는 설을 제기했다. 심지어 박지현의 오래된 지인일지도 모른다는 낭만적인 추측까지 등장했다. 박지현의 소속사 측은 관련 논란에 대해 당일 공연 후 발생한 자연스러운 팬과의 교감일 뿐 특정인의 신상에 대한 과도한 관심은 자제해 주시길 바란다 고 입장을 밝혔다. 하지만 오히려 이 같은 신중한 태도가 팬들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하는 결과를 낳았다. 팬덤 내에서도 분위기는 갈리고 있다. 일부 팬들은 이런 해프닝은 즐겁게 웃고 넘어가야 한다 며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고 있지만, 또 다른 팬들은 혹시 특정 팬만 특별 대우를 받는 건 아닐까 라며 묘한 경쟁심을 드러내고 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스타와 팬 사이의 공정성 문제까지 논의되게 만들며 사건의 파장을 키우고 있다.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스타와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욕망을 늘 품고 있다. 그런데 누군가가 그 욕망을 대신 실현하는 순간 기쁨과 동시에 질투와 불안을 느끼게 된다. 이번 사건은 바로 그 집단 심리가 폭발한 대표적인 사례다. 손수건 사건은 단순히 공연장의 작은 해프닝에 불과했을지 모른다. 그러나 그것이 불러온 파장은 예상보다 훨씬 컸다. 웃음 속에서 시작된 한 장면은 이제 팬덤 문화, 스타와 팬의 거리, 그리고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새로운 이야기로 확장되고 있다.